참으로 안타까운 상황이 계속 이어지고 있죠. 우리야 이제 이 역사적 사실들을 알고 있는 사람으로서 결론은 어떻게 될지 알고 있겠지만 이 당시 사람들은 어떠했을까요? 생각보다 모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생활들과 자기 생각들에 젖어서 지금 이 나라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모르는 사람들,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기 때문이지요. 만약 그러했더라면, 그것을 제대로 알았더라면 이들이 돌이킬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근데 안다 해도 자기의 삶이 바뀌지 않으면 상황이 바뀐다고 해서 그 사람의 운명이 달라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계속 나타난 모습들이 뭡니까? 아버지의 악을 그대로 행하였더라. 또한 그 다음 대에도 어떻게 해요? 그 악을 계속해서 행했더라라는 것이죠. 우리 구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구 절입니다. 여호야긴이 그의 아버지의 모든 행위를 따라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또 십구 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십구 절입니다. 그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분명히 상황들은 악화되어가고 있습니다. 빼앗기고 털리고 약탈당하고 왕이 마음대로 바뀌어지고 이름도 바뀌어지고 이런 상황 속에서 어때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라는 계속 나오더라는 것이죠. 참 이게 무섭습니다. 이게 죄의 무서움입니다. 죄라는 건 다른 건 아닙니다, 여러분. 내가 어떤 윤리적인 범죄, 누군가의 폭행을 가하고 누군가의 재산을 뺏고 이런 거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죄의 근원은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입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 그렇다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지 않는가? 아닙니다. 계속해서 하십니다. 그러나 어때요? 안 들리거나 무시하거나 또한 갈등하지만 결국은 어리석은 선택을 해나간다는 것이죠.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오늘 잠깐 앞부분에 나온 여호야김이죠. 여호야김은 이제 생사의 기로에 놓여 있습니다. 유다를 둘러싸고 있던 애굽, 앗수르, 바벨론, 앗수르까지도 강한데 애굽도 그래도 강한데 거기다 바벨론까지 등장했습니다. 이 가운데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를 고민하죠. 현실적인 고민이죠.
남유다가 강력했으면 이런 고민 안 하겠지만 강력했어도 고민했어야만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전통의 강국 애굽이냐, 또한 그동안 강력하게 등장한 앗수르냐, 신흥 강국 이 바벨론이냐, 참 어렵습니다. 근데 이 상황 속에서 바벨론에게 우선은 정복을 당하죠. 정복, 무릎을 꿇죠. 삼 년 동안 조공을 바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여호야김 시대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올라오매 여호야김이 삼 년간 섬기다가 돌아서 그를 배반하였더니. 예. 배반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 배반일까요, 이게? 바벨론 왕을 섬기다가 돌아섰기 때문에 배반입니까? 아닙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하나님의 뜻을 배반했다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조언해 주셨거든요. 말씀해 주셨거든요. 예레미야 이 장 삼십육 절에 보게 되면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면 애굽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할 것이다. 그럼 바벨론에 있으란 얘기죠. 바벨론 편에 있으란 얘기인데 이것도 수치스러운 거죠. 이제 여호야김 왕은 자기 나라가 누군가를 의지해야 된다는 것도 수치스러운 거고, 또 다른 생각 속에서는 하나님이라면 어? 자기들을 강하게 해주셔서 애굽이나 바벨론이나 눈치 안 보고 살아가게 해주시기를 원했던 자기들의 생각, 자기들의 생각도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시라면. 근데 하나님 뭐라 그러세요? 바벨론에 있어야 된다라고. 바벨론을 의지해야 된다라고. 배신에 안, 그 애굽으로 돌아서서는 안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시죠. 근데 여호야김 왕은 또 어떤 왕입니까? 우리들이 익히 알고 있다시피 애굽에 의해서 애굽의 바로를 의지하고 또 그를 인정해서 왕이 된 사람입니다. 자기가 왕의 자리에 있기까지 애굽의 힘이 셌죠. 그러니까 이런저런 형편 따지다가 결국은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던 것이죠. 그게 배반입니다. 바벨론을 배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서인 것이죠. 중요한 건 그거 아니에요. 그거 이거예요. 뭐냐? 선택을 잘못했다. 맞습니다. 그러나 바벨론이냐 애굽이냐 시대의 정황을 잘 못 읽었다? 아닙니다. 하나님 뜻에 따르지 않았다라는 게 이게 선택을 잘못했다라는 것이죠.
근데 그 죄악은요, 무서운 게 그 아들 여호야긴에게까지 이어지고요. 그 다음에 시드기야 왕도 계속 이어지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라는 것이 계속 이어진다는, 상황은 점점 악해져, 악해져, 악해져 가는데 돌이켜야 될 때를 못 돌이키니까 악화되고 결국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라는 결론이 나오는 것이죠. 아버지에게 유산을 요구하고 살아계시는데 그 유산을 자기 몫을 달라고 해서 나아갔던, 집을 나갔던 작은 아들 보십시오. 상황이 점점 악화되잖아요. 그렇죠? 재산도 잃고 친구도 잃고 친구라고 생각했던 그 사람도 있고 유대인으로서 명예도 잃어버리고 그래서 돼지치는 일까지 점점점 나가 악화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돌이킬 수 있었던 것은 아버지를 기억했다라는 거 하나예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돌아왔다는 얘기는 점점 없고 어떻게 돼요? 여호와 보시기에 어느 왕처럼 악을 행하였다. 이게 결론이 되어버린다는 것이죠. 우리 삶에서 마찬가지입니다. 그 어떤 상황이건 가장 좋은 거는 여호와의 품을 떠나지 않는 거고요. 가장 좋은 것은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고 또 여호와의 말씀에 따르는 것인데요. 혹여나 안타깝게도 그러지 못해서 안타까운 상황들이 계속 이어지게 될 때, 그때 우리는 그저 이것만 조금 더 회복되어지면, 이것만 내 옳음이 증명되어지면 이런 식으로 돌이키지 말고요. 그 어떤 상황이 있던 간에 나를 기다리시는 아버지를 기억하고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언제 멸망해도 모를 이 왕국을 여호야김 때도 지켜주시, 남게 해주시고, 물론 점점 나빠졌지만 여호야긴 왕 때도 남겨주시고, 이러한 모습들, 더 나아가서 시드기야까지 기회를 주신 하나님의 그 기다리심을 좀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 뜻은 하나입니다. 여호와 앞에 나와서 구하는 것, 여호와의 말씀에 따르는 것. 구해도 요청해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면 들어야 되는데 안 듣잖아요. 예수님께 나와서 영생을 구했던 부자 청년처럼 내가 어떻게 해야지 영생을 얻겠습니까? 질문해놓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 앞에서 돌아섰던 그 모습이 지금 이스라엘의 모습일 수도 있겠고 남유다의 모습일 수도 있겠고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이게 우리의 어리석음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하십니다. 기다리십니다. 그러나 그 기다림도 언젠가는 끝이 날 때도 있겠죠. 근데 끝난 것 같지만 끝난 것도 아닙니다. 주님 앞에 서게 되는 그 날이 오기까지는 우리 주님은 또한 기다리신다라는 것. 또 이들은 돌이키실지 모르겠, 돌이키지 못했을지 모르겠지만 바벨론의 칠십 년 포로 생활 동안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은 그들이 여호와 앞으로 돌아오기를 원하셨다라는 것, 기다리셨다라는 것. 그리고 그랬을 때 해방시켜 주시고 나오게 하셨다는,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셨다는 것. 성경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항상 기다려주시는 아버지가 계시다라는 것. 그러므로 돌이켜야 한다라는 것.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고 도리어 그 악을 답 계속 이어서 했다라는 이것이 우리의 인생의 결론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단순한 한 나라의 오래전 역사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기는 하나님의 뜻과 마음이 담겨 있고 그 앞에 우리가 올바로 반응하느냐 아니냐가 이렇게 달라진 결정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 그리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기다리시고 또 기다리신다라는 것 분명히 아시고 우리의 삶을 한번 주님 앞에서 돌아볼 수 있고 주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아멘으로 응답하며 내 삶을 변화시켜 나갈 수 있는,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인간의 어리석음과 그 어리석음이 얼마나 끝까지 다다를 수 있었는지 우리는 함께 이 열왕기하 여호야김과 여호야긴 그리고 시드기야 왕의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항상 말씀하시지만 우리가 듣지 않고 우리의 형편을 앞세우고 우리의 판단을 기준으로 삼아서 헛된 길을 갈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을 알려주시지만 내가 판단하기에 좋지 않다고 하여서 어리석은 결정을 너무나 쉽게 내려버리는 그런 우리들의 모습을, 이 연약함을 내 자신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나를 가장 사랑하시고 나를 가장 잘 아시고 나에게 가장 선한 길을 인도해 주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그 믿음을 굳건히 갖게 하여 주시어서 여호와의 말씀이면 망설임 없이 그 어떠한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따르며 순종하는 생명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